요 쥐, 요 쥐.
근데 계속 보게 되지.
쥐가 세상에 제일 싫어.
근데 계속 보게 되지. 그래서 난 통쾌한 거야, 형.
쥐.
알지, 형? 통쾌한 거야.
난 뱀보다 쥐가 훨씬 싫어. 왜냐면 뱀은 그렇게 더러운 동물이 아니거든. 뱀은 늘 의외로 깨끗한 동물이야.
그치, 그치.
쥐는 더러워.
춥다.
날 쏘고 가라.
안녕하세요.
좋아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아. 자, 이름.
예, 최윤성입니다. 39살입니다. 지금 역무원으로 있습니다. <laughs> 지하철 역무원을.
같이.
<laughs>
이름.
네, 저는 송시영입니다.
송시영.
네, 31살입니다.
뭐해?
무슨 일?
역무원입니다.
같이 역무원에서.
예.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일단 역무원 일을 하면서 화가 많아지고 사람들을 보는 시선에 이제 편견이 생기고 일단 의심부터 하게 돼서 그게 너무
어떤 부분에서 좀 예를 들면?
일단 안 되는 걸 그냥 해달라고 막 하는 그런 비상식 민원이 너무 많이 들어오거든요. 일단 뭐 예를 들자면은 일단 자잘한 비상 호출 버튼 있잖아요.
이번 역은 비상호출역입니다.
만약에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이제 민원을 받고 내려가면은 119를 부르고 처음에는 그렇게 했다가 거의 90% 이상이 <laughs> 이제 술 먹고 이제 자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양치기 소년 얘기하시죠.
알지. 너무 잘 알지.
예, 10번 진짜 거짓말을 하고 한 번 진실인데도 못 믿게 되는 거죠, 이제. 그리고 뭐 발매기에서 표를 이제 발매를 하는데 잔돈이 안 나오는 경우 거의 90% 이상은 거짓말이에요. 예, 다 잔돈 빼가고 예, 안 나왔다고.
아. 그리고 안 나왔다고 하고?
그럼 이제 CCTV 확인하러 가자고 하면은 아, 자기 지금 바쁘니까 일단 돈 준비해 놓으라고 나중에 오겠다고 하는데 안 오고 당연히 거짓말이니까.
바쁘다 그러니까,
이런 일단 민원이 많아요.
뭐야,
민원? 그게 어떻게
그러니까, 우기는 거네, 그냥.
예, 우기는데 안 들어주면은 불친절로 민원을 넣어요.
아이고.
그 화장실에도 그 비상벨 같은 거 있잖아.
아, 화장실은 다 설치돼 있고.
그것도 많이 누르지.
예, 뭐 그렇기도 하고,
그걸 왜 눌러 화장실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심심해서 눌러보시는 분들도 있고, 네, 예, 하루는 또 저희가 이제 화장실에 호출벨이 이제 울려갖고 제가 급하게 받았거든요.
잘못 누르는 경우도 많고.
받았더니 뭐 자기가 몸이 불편한데 좀 닦아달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닦아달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옷을 올려달라 뭐 그런.
아, 진짜?
근데 그래도 뭐 비상벨이 울리면 저희가 무조건 받아야 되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근데 실제 그리고 뭐 지하철 진짜 공짜로 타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건 너무 많을 것 같아.
예.
이번 역은 비양심 역입니다.
그러니까 화장실 갔다 오겠다라는 민원이 엄청 많거든요.
아, 돈을 안 내고 들어가서 그랬다가 이제 한참 있다가 그냥 타는 거지.
예, 그렇죠. 예. 안 돌아오고. 예.
야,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장 보고 오겠다고 하는 손님도 많아요. 잠시 나가서 장 보고 오겠다. 아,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그냥 진짜 이제 역사 근처에 이렇게 마트가 있는 데가 있잖아요.
시장이나 마트.
그러면 분명히 지하철을 찍고 들어가고 이용을 했기 때문에 찍고 나와야 되는 부분인데 그냥 아, 나 요 앞에 마트인데 금방 올 건데 잠깐 문 열어주면 안 돼 막 이래갖고
이제 장 보고 다시 올 거니까 요금 내기 싫다. 비상문 열어달라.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뭐 마켓 때문에 잠시만 나갔다 오겠습니다. 아, 예.
거래하고 와서
이게 진짜 처음에는 들어줘야 되는 건가 싶었어요. 진짜 역무원으로 이게 들어줘야 되는 거였나?
예전에는 표 넣으면 돌아가는 게 이렇게 돌아갈 때 늦는 순간 두 명이 한꺼번에 나가거든.
예, 턴스타일. 아, 예, 맞아요.
그거 알지? <laughs> 늦는 순간 섰다가 두 명이 한꺼번에 나가거든.
요즘도 그런 사람 많아요.
그러다 이제 저희한테 걸리면 31배 벌금을 물어요.
그래, 이게 있다니까요. 우리 하이패스 고속도로 그냥 나간 것처럼 그거를 진짜로 그 물게 해줘야 된다니까.
예, 맞아요. 예. <laughs>
근데 거기서 또 폭행이 일어나죠.
아,
대부분 1250원을 내기 싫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결국은 또 이제 왜
그런 거를 30배는 더더욱 안 내죠. 실랑이가 벌어져요.
이번 역은 실랑이 역입니다.
뭐 이제 제가 직접 경험한 걸로는 저희 역에서 정말 폭행 사고 같은 게 정말 많이 일어나는데 내가 표를 안 가져왔는데 문 열어달라는 거예요. 당연히 안 열어주죠. 다 돈 내는 사람들인데. 근데 안 열어줬더니 역사 시설문을 이제 부수기 시작해갖고 저희가 나갔더니 왜 안 열어주냐부터 시작해갖고 저희 멱살 잡고 뭐 깨진 병을 이제 꺼내가지고 뭐 피부를 뭐 벗겨갖고 죽여버리겠다 이런 경우도 정말 많았었고, 이제 병이나 뭐 칼 뭐 이런 걸로도 직원들을 위협하고 죽이겠다고 협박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멱살 잡고. 아, 참 진짜 분노 조절이 진짜. 진짜.
이게 제가 정말 이제 회의감을 느꼈던 게 뭐냐면, 그런 진상 민원 고객들이 있으면 저희가 이제 주먹으로 얼굴을 맞고 뭐하고 해도 저희는 사법권이 없기 때문에 참았다가 이제 경찰이 와갖고 현행범으로 이제 제압을 해서 체포를 하는데, 그렇죠.
그냥 맞은 거네 나는.
저는 그냥 맞기만 한 거예요.
아, 그럼 맞아서 내가 정당방위로 때리면 그건 어떻게 되는 거야?
방법이 있어요. 또 문제가,
여기가 안 돼.
때리면 안 돼요. 예, 때리면 안 돼요. 저희가. 절대 저희가 먼저 이렇게 할 수 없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갖고 경찰도 했는데 역으로 민원 넣고 역으로 하다 보면 결국은 이제 공공기관 직원들을 좀 하대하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아, 이해됐어, 이해됐어, 이해됐어.
뭐, 예. 그래가지고 뭐 폭언, 그리고 뭐 역에 불을 지른다거나 뭐 똥오줌을 그냥 싸버린다거나 어디서 다치고 와서 저희 때문에 다쳤다, 뭐 또 이걸로 또 무슨 안 들어주면 이제 또 국민신문고에 이제 넣고 뭐 여러 가지
때문에 다쳤다 뭐. 와, 이건 처음 알았네, 진짜로.
뭐만 하면 뭐 너네 내가 낸 세금으로 먹고 사는 거 아니냐 막 이러고.
해달라.
아니 근데 하루에 이용하는 시민들이 숫자가 어떻게 되지?
저희 역 기준으로는 9만 명 정도, 이제 총 700만 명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9만 명이 왔다 갔다 하는 이용하는 역에서 하루에 이런 일이 몇 번이 생긴다고?
하루에 일단 저희 역 기준으로는 적게는 300번, 많게는 500번 정도 눌러요. 300번, 많게는 500번 정도 눌러요.
와,
근데 민원을 넣으면 불이익이 있나?
예전에는 일단 민원 자체만으로도 그 당사자한테 불이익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말도 안 되는 민원으로는 불이익이 많지는 않습니다.
너무 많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일일이 다 상대를 하고 일일이 감정 소모가 너무 심해지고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겠네. 사실 이렇게 이게 쌓이다 보면 내 직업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거든요.
네, 맞아요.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이러려고 내가 이렇게 했나?
아, 진짜 수십 번도 더. 아, 진짜 수십 번도 더.
이러려고 내가 이렇게 했나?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거를 또 지인들한테 얘기를 하면 배부른 소리 한다. 공기업에 입사해서 너는 평생 걱정 없이 다니면 되는데 너보다 힘든 사람들 훨씬 많다고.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또 아, 나도 힘든데 이런 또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와이프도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어요. 아니 뭐 그 정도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얘기하면 아 진짜 아직까지도 그런 사람이 있냐고. 아 진짜 요즘은 이제 고생한다고.
나는 네가
또 그렇게 또 그렇게.
미안해 죽겠다 진짜. 줄 것도 없고 아유 진짜 하나 시원하게 해.
이거 먹어도 돼요?
아, 먹어도 돼. 시원하게 해. 뭐 줄 게 없으니까 미안해서 줄 게 없잖아.
근데 진짜 진짜 너무하다.
형 진짜 먹고 내려놓는데 밑으로 그냥.
너무해. 아니 화가 많아지겠네. 내가 보니까 화가 많아지겠고 나 같아도 만약 그러면은 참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진짜로.
예.
그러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많아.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일들이 많은데 그거를 일일이 다 상대를 해주고 있어야 되니 본인 직업에 대해서 정말 회의감이 계속 들 것 같아.
자,
아니, 그러니까 이게 대부분의 사실 95%의 사람들은 그냥 알아서 카드 잘 찍고 가고 본인 갈 일 가기 바빠요.
그렇지, 대부분 그러시지.
근데 저희가 상대하는 분들은 대부분 좀 비정상적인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이제 스트레스와 이제 하대 무슨 너무나도 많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 해당하시는 분들 이게 상습적으로 이러거든, 사실.
예, 맞습니다. 진짜 하는 사람이
하는 사람이
하는 사람이 계속해요.
예, 계속해요.
계속하고. 근데 이것도 나는 이 법이 너무 약해서 이런 것 같아.
상습범을 잡아내야죠. 예.
이거는 뭐가 좀 바뀌어야지. 이건 규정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그런 허위 그거나 그런 거에 대한 좀 벌금이나 이런 게 강화가 돼야 된다니까.
그럼 강화가 돼야 돼.
강화가 돼야 된다니까.
이게 진짜 이러면 안 돼.
진짜로.
이거 정말로 이렇게 고생하는 사람들이고 이거 뭐야, 다 우리 가족들, 이웃들인데 이렇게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말이죠. 요즘 같은 세상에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대응을 안 할 수도 없고 또 민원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시할 수가 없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네.
또.
네.
공공질서. 나는 이런 그 부분을 좀 어릴 때부터 몸에 배게 만드는 게 가장 좋은 거거든, 사실. 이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무슨 선진국 얘기를 할 수가 있겠냐고 도대체.
너무 심각한 건데.
그리고 얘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하나는 물론 억울하고 뭐 화가 나고 짜증나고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은데 다른 거랑 또 조금 다르단 말이야. 그냥 일반적인 회사 다니는 거랑은 꼭 없어서는 안 될 시민을 상대로 하는 그런 직업이기 때문에 이 여기를 택했고 이렇게 들어왔으니 어쩔 수 없이 내가 이거는 뭐
네. 예, 맞습니다.
그래.
내는 무슨 세금이다라고 생각하고 도저히 내가 이래선 내가 제대로 못 살겠다 그러면 뭐 그만둬야지 사실은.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니네 나름대로 봉사정신이랑 사명감을 가지고 그걸로 끓어오르는 화를 참 이게 누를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300명이든 뭐든 이 사람들이 점점 좀 줄어들길 바래야지.
예, 맞습니다.
줄어들길 바래야지.
윤성이 번호로 뽑으려 했는데 시영이가 화가 많더라고. 그래서. <laughs> 그죠? 시영이 하나 뽑아봐. 앞으로. 짜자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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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예요, 이거?
맞지? 누구 뭐 이제 좋은 소식 있는 건데?
오, 네.
어? 뭐 비슷해?
아, 예, 뭐 비슷합니다.
봐봐. 안 좋은 일 있으면 늘 좋은 일이 곁에 있는 거야. 알았지?
아, 이거 전국에 소문 다 났네 이제.
아.
그래, 힘내고,
들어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운 내고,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그래, 행복하길 바랄게.
그래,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뭐 일단은 뭐 이런 저희가 갖고 있는 고충 같은 것도 얘기해서 일단 속이 좀 시원했고요. 그 공무원 혹은 이제 공공기관 직원들도 귀한 집 자식이고 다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좀 좋게 대하시면 저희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안전한 지하철 이용할 수 있게 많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좀 그런 인식을 좀 많은 분들이 보시고 좀 인식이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고 느꼈습니다.